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서 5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서 5장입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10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귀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 넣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이렇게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성도들, 또 방송으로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은혜와 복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휴가가 점점 절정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휴가 가신 분들은 참 좋겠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laughs> 이 정도 날씨면 구름도 많이 끼어 있고 비가 조금 와도 물놀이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물놀이는 조심해야 됩니다. 아주 너무 괜찮은 휴가를 보내실 것 같아요. 휴가 잘 보내시고들 오셔야 될 텐데.
예, 그리고 세연이를 좀 간증해 드릴게요. 지난 토요일 날 신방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주말에는 집으로 옵니다. 집으로 와서 이제 적응 훈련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갔더니 깜짝 놀랐어요. 일어나서 이제 중심을 잡습니다. 물론 이제 왼쪽 다리에 힘이 있으니까 이렇게 일어나서 골반, 그게 이제 균형을 잡아주잖아요. 그 훈련을 아주 열심히 받나 봐요. 그래서 약간은 불완전하긴 하지만 그래도 잘 걷습니다. 걷고 그 정도까지 회복이 많이 됐고, 이제 오른쪽 팔다리는 잘 움직이지 못해요. 정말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언어 구사하는 것도 자기가 말 이렇게 정상으로 안 되면 정확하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뇌 기능이 다 회복된 건 아니지만 정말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해진 거죠. 많이 호전돼 있는데 이게 이제 뭐 완전히 정상생활로 돌아와서 학교까지 다니고 이러려면 엄청나게 많은 재활훈련이 필요할 것 같아요. 뇌에서부터 모든 육체. 그러니까 기도끈을 놓치지 마시고 계속 기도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더 큰 기적이 일어나서 완치돼야 됩니다. 완치. 그렇게 돼서 아마 걔가 교회에 나오면 성도들이 기도를 많이 해 주셨기 때문에 되게 반가워하실 것 같아요. 잊지 말고 계속 기도해 주셔서 하나의 인생이 달려 있잖아요. 이제 중학교 1학년인데. 그래서 끝까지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고, 기도 한 가지 더 늘려서 중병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고 있는데, 성도들께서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이제 암 좀 걸리신 분들이 더러 많이 생겼잖아요. 또 골절 입으신 분들도 좀 생기시고 갑자기 없던 일들이 좀 많이 생겼는데 기도를 하셔서 그래도 이렇게 호전이 일어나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성도님들이 그냥 짧은 시간 이렇게 기도하는 거지만 하나님께서 들으시면 응답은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그냥 기도가 아니에요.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 정말 마음을 다해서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기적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께서도 이제 시간 되시는 대로 그래도 교회 일들 나오셔서 둘러보시려고 계속 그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더 건강해지시면 지금 당장은 뛰시는 게 아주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래도 많이 호전되고 계셔서 성도님들의 기도로 너무 좋은 열매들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 환상이 나오지요. 1절에서 4절까지는 두루마리에 대한 환상이고, 또 5절에서 11절은 에바 속의 한 여인에 대한 환상입니다. 이 두 가지 환상은 비슷한데요. 앞에 한 5가지 정도의 환상이 은혜에 대한 것들이었다면, 이번에는 이제 진노와 심판, 이런 환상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는 확실히 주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이후에 심판도 있다. 이런 것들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셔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이렇게 하실 일은 절대 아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주셔도 그 은혜가 하나님의 법 안에서 철저하게 이행되어지고 또 그것을 받아 누리기를 바라시지, 사람의 생각이나 또 틈타는 마귀에 의해서 그렇게 은혜가 도둑질 당하고 또 죄악이 사람들 속에 막 관영해서 은혜 속에 사는 것 같지만 벌받을 일들이 계속 채워져 가서 나중에 결론을 보니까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일들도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먼저 1절부터 4절 말씀에 보면 1절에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랬어요. 두루마리 성경책이에요. 두루마리 성경책인데 그게 날아간대요. 날아다니는 성경책인데 크기를 보니까 2절에 길이가 20규빗, 한 규빗이 요 끝에서 여기 끝까지잖아요. 약 한 45cm 정도. 그러니까 10규빗이면 4.5m, 20규빗이면 9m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이가 9m. 9m면 어느 정도 될까요? 이 벽에서 저쪽 끝에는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폭은 10규빗이니까 4.5m. 그러니까 요 바닥에서 한 천장 정도 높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사이즈 딱 이제 맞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큰 지금 날아다니는 두루마리가 환상으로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를 얘기하냐? 3절에 보니까 이는 그랬죠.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그랬어요. 어?
요 두루마리가 보니까 심판의 책이네. 심판의 두루마리. 뭐에 대해서 심판을 하냐? 이게 이제 궁금사항이에요. 3절 하반절에 도둑질하는 자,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맹세하는 자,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그러니까 도둑질과 지금 맹세하는 자들이 심판을 받게 되겠다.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해놨어요. 도둑질은 뭐냐? 5계명에서 10계명, 곧 이웃의 것을 착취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다. 생각해 보면 그것도 가능합니다. 그렇잖아요. 5계명에서 10계명은 이웃에 관련돼 있는 거잖아요. 그것을 도둑질하는 것들과 관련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맹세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1계명에서 4계명까지의 죄악들을 이야기하는 거다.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좋다 이거예요. 그렇게 의미할 수 있고, 죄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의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두루마리를 한번 잘 봐보세요. 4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두루마리 성경을 보낸 거예요. 심판하려고. 이걸 보냈나니 어디에도 들어가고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고 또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랬죠. 요 두루마리가 탁 들어가서 머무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라? 이 두루마리가 각 집에 다 들어가네. 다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있대요. 왜 그럴까요? 왜? 이 두 가지 의미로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죄가 없는 곳이 하나도 없다. 모든 것이 죄악으로 가득히 채워져 있다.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 들어가는 거야, 이 두루마리가. 그리고 거기에 머물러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두루마리가 와서 머물러 있다는 것은 누가 와서 머물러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곳에 와서 머물러 계신다는 거예요. 눈 뜨고 다 쳐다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이 10계명에 걸리는 것들은 다 보시고 심판하시려고, 이 기록된 대로 심판하시려고 그곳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지어라, 죄 짓지 말아라. 죄 짓지 말아라. 그러면 죄에 대해서 생각 없이 살아라. 생각을 가지고 살아라. 생각을 가지고 살아라. 죄에 대해서 두려워해라 말아라. 두려워해라. 그러면 죄에 대해서 심판 안 받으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말아라. 그러면 노력해야 돼요? 노력하지 않아야 돼요? 노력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그럼 성경 공부 할까요, 말까요? 교회 열심히 나오실래요, 안 나오실래요? 목장에서 양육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더 질문해봐요. 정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녀들을 보거나 부부를 서로 볼 때 죄 짓는 게 보이죠. 못마땅한 게 보여요. 적어도 내 기준에 못마땅한 게 보여요. 근데 하나님의 기준을 갖다 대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건 너무 엄중한데. 내 육체가 범하는 죄는 어떻게 할 거고, 내 마음과 감정이 짓는 죄는 어떻게 할 거고, 그 다음에 내 이 심령, 또 이 생각, 이걸로 짓는 죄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전부 다 모든 집에 이게 다 들어가서 그게 머물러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어디든지 있어요. 어디든지. 그런데 사람들이요, 자기 집안에 들어가면 죄가 없어진 줄 알아. 교회 나오면 죄가 없어져요? 회개해서 받아주셔야 없어지지. 회개해서 받아주셔야 없어지는 거예요. 교회만 왔다 갔다 해서 죄 없어질 것 같으면 열심히 다니죠. 그래서 복 받을 것 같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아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안 지켜도 교회만 왔다 갔다 해도 될 것 같으면 세상 사람들 다 하죠. 그런데 절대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두루마리가 그냥 걸어다니는 것도 아니고 날아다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이 단 한 곳도 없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말씀을 딱 받으면, 아, 반드시 심판의 때는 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심판하신다. 내가 은혜 충만하게 할 때도 이 심판은 준비되어 있고, 내가 악에 빠져서 죄인 중에 괴수라고 깨달을 때도 그것은 언제나 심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있다. 세상 끝날에는 심판이 이렇게 예비되어 있다. 근데 실상은 이 두루마리가 각 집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심판은 끝날에만 있는 거예요? 날마다 있는 거예요? 날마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에 고통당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뭐를 먼저 생각해야 될까? 오늘 이런 말씀을 보면 죄에 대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점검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찌 됐든 간에 우리는 하루 이 일상을 받으셨는데 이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셔야 되고, 그렇게 못 사는 삶에 대해서는 회개하고 돌이키는 게 필요해요. 오늘 이제 성전 재건을 해야 되는 이들 앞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것은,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때 네 생각대로 죄 지으면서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시키면 시키는 대로 순종해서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벌받을 일이 아니라 복받을 일들이 되어서 이스라엘과 특별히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아 형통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영적으로 깨어서 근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열매 맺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5절에서 11절은 그와 연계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6절에 보니까 에바인이라. 에바는 뭐예요? 우리가 농사 지으면 대바가지로 그 되를 측량을 하잖아요. 되로 그 양을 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요 말단이에요. 되, 그 다음 큰 거 말이잖아요. 요 말인데 곡물에 그걸 측량하는 말이라고 해요. 그럼 말이니까 커요. 바구니처럼 이렇게 큰 게 에바인데 거기에 사람도 들어갈 수 있어요. 한 사람 정도는 이렇게 들어가요. 거기에 사람이 들어가는데 에바인이라. 그럼 이게 뭐를 가리킬까요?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다. 그래서 에바가 온 땅을 가리키고 있네요. 온 땅. 그래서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다. 에바로 이제 온 세상을 이제 비유를 하는 거예요. 7절에 에바 가운데는 한 여인이 앉았다. 그래서 한 여인이지. 그러면 에바는 세상인데 그 한 여인은 또 세상을 대표하는 게 될 거예요. 근데 8절에 그가 이르되 이는 악이라 그랬어요. 악. 이게 악이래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악인 거예요. 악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지금 하나님은 세상을 에바로 보고 있고 그 속에 있는 이 여인을 악으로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신 말씀 한번 봐볼까요? 8절에 그 여인을 에바 속에 던져 놓고 그랬어요. 에바 속에 던져 놓고 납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덮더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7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 에바 뚜껑이 납이었거든요. 납뚜껑이에요. 무거운 거잖아요. 납뚜껑이에요. 그러니까 납뚜껑을 여니까 그 에바 속에 한 여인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이게 악이니까 그거 다시 던져 넣어버리는 거예요. 던져놓고 납뚜껑으로 탁 닫아버렸어요. 그게 악을 상징하고 있는 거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에 뭐가 가득한 거예요? 죄악이에요. 이 세상이 지금 에바라고요. 이 한 여인은 악을 상징한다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거 집어 던져버려요. 절대 하나님은 악을 기뻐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한 여인이 지금 들어있다는 것은 뭐예요? 아직 세상의 악이 가득히 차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세상의 악이 가득 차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심판해 버리시죠. 노아 때 어떻게 하던가요? 세상의 악이 관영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했다.
그러니까 악이 가득하면 사람이 사람을 죽여요, 살려요? 하나님 대항합니까, 안 합니까? 대항하지요. 근데 나중에 예수님이 오셨어. 예수님이 오셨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던가요? 그것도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속에도 악이 가득하니까 예수님 어떻게 해버리던가요? 십자가에 잡아 죽이죠. 그게 악이에요. 그래서 작게 보면 사람이 사람을 죽입니다. 속여요. 도둑질해요. 거짓 맹세해요. 다 빼앗아 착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속에 선한 게 하나도 없어. 나중에는 하나님이 직접 오셨는데도 못 알아봐. 그리고 하나님을 죽여버려요. 그게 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그냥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심판해버리신 거예요. 그런데 이 에바 속에 다시 가두었죠. 가두었는데 구절에 보니까 두 여인이 나와요. 그런데 학의 날개가 달려있어. 근데 그 날개에 바람이 엄청나게 막 일어나요. 일어나서 그 에바를 천지 가운데로, 천지 사이로 들어 올렸대요. 들어 올려서 뭐 하려고요? 옮겨가요. 그걸 옮겨가요. 10절에 보니까 어디로요? 11절에 시날 땅으로. 시날 땅은 어떤 땅이에요? 노아 홍수가 끝나고 나서 시간이 좀 흐르니까 사람들이 이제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다가 무슨 탑을 쌓았어요? 바벨탑. 예, 아주 죄의 온상지예요. 시날에 세워졌던 바벨탑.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쳐버리시잖아요. 그러니까 탁 흩어져 버려요. 거기에서부터 언어가 다 나눠지지 않습니까? 사람은 연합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악의 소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람들에게 그들의 인생을 맡기지 않았어요. 결론은 악이 관영해서 집집마다 두루마리가 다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쳐다봐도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직접 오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연합이 일어나는데 이제 하나님의 열매가 맺혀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지 않으면 교회 안에서도 악의 뿌리가 돼요. 악의 온상지가 된다고. 그러니까 기도를 교회가 많이 해서 성령이 충만해야 하나님의 열매가 나타나지, 악령 충만하면 그 교회는 마귀의 소굴이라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든지 목장이든지 가정이든지 크게는 이 나라와 민족이든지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성령 없이 악령만 가득한 사람들 모여봐요. 배가 어디로 가나? 산으로 올라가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면서 이 세상이 지금 악으로 채워져 가고 있는 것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제 납뚜껑으로 탁 덮어가지고 시날 땅으로 가죠. 근데 끝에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악은 따로 모아다가 이 시날 거기에다가 딱 몰아넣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결국 악인이 여호와의 회중에 든다, 들지 못한다? 절대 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경건하지 못한 거, 하나님의 심판받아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거 싹 모아다가 하나님께서 분리시켜요. 우린 영적으로 이게 뭘까요? 천국이에요, 지옥이에요? 지옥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악들이 모여있는 장소를 준비하신다. 근데 우리가 조심하셔야 돼요. 거기 떨어질 수도 있어요. 천국 가야 될 사람들이 엉뚱하게 거기 떨어질 수 있다. 오늘 이 두 가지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환상을 통해서 성전을 재건하고 재건하며 그것이 복이 될 것을 많이 말씀해 주셨지만 성전 재건 중에도 과거처럼 죄 짓지 말아라. 죄 지으면 하나님의 이런 심판이 엄중하게 있다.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오늘 평범한 하루를 받았어요. 근데 두 가지가 동시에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된 길로 갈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저주의 길로 갈 수도 있어요. 이게 나 한 사람 속에 일어나고 있다고. 그러니까 지혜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 쪽으로 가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복받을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라도 그렇게 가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라 지금 보면 얼마나 답답합니까? 성도들 뉴스만 봐도 막 답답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이 나라 정치가들이 바른 정치해서 이 나라가 경제적으로도 속히 회복되어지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고, 어찌된 간에 정치가들이 정치하잖아요. 그분들을 없앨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다 뽑아서 또 세웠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정치 잘하도록, 경제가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능력을 받아서 지금의 이 난관을 헤쳐나가도록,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나라 사이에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이 주관자가 되어 주셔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자들의 편에서 하나님께서 서 계셔서 이 문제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손에 모든 주권이 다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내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감사의 물 드렸습니다. 일천번제물 제목 제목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 받으시고 하늘 곳간에 쌓아 주옵소서. 그리고 이것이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복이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와도 오병이어교회 모든 성도들은 직장에 염려, 근심, 걱정이 없게 도와주시고 행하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도 담임 목사님 기도하고 계실 터인데 그 입술의 기도에 은혜와 복을 더하사 응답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